일단은 우리가 그 클릭 이벤트에 대한 추적을 저번 시간에 좀 해봤는데, 클릭 이벤트가 그냥 클릭한 숫자 정도를 보는 거구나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클릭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GA가 이제 page view 기반으로 측정을 하다 보니까 상당히 page view 같은 경우는 상당히 정적인 정보거든요. 그리고 클릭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page view에 비교해서 보면 동적이고 굉장히 사용자의 의도가 굉장히 많이 담겨 있는 적극적인 상호작용 정보로 봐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서 보고자 하는 데이터들이 뭐 사용자가 어떤 제품 쪽에 많이 클릭을 하는지, 뭐 어떤 주문 경로에서 이탈했는지, 뭐 영상이 있는 카테고리라고 하면 거기를 클릭했는지 안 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적극적인 정보를 좀 판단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런 분석 결과를 통해서 분석이 이루어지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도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실제로 클릭이 많은 제품들이나 클릭이 많은 뭐 버튼 카테고리 같은 경우에는 어떤 제품을 전면으로 내와야 되는지, 클릭이 안 나올 경우에는 그 버튼의 어떤 부분, 뭐 색깔을 바꿔야 될지, 주목도를 주기 위해서 뭔가 버튼의 크기를 변경해야 될지, 뭐 이런 것들까지 다 포함하고, 그 다음에 사용자 이동 경로에 대한 그 클릭이 어느 정도 순서에 있는지를 판단을 해보고 어떤 컨텐츠를 추가해야 될 것까지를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중요한 거는 우리가 계속 하는 게 이게 판매자의 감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잠재 고객, 우리 고객들이 와서 이런 데들을 클릭을 해보고 이런 이동을 하고 있구나 라고 해서 그 의중을 알고 준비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몇 가지 우리가 클릭 이벤트 봤던 거에서 조금 추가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클릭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세팅한 거에는 이벤트가 별로 들어와 있지 않아서 우리 구글 Merchandise Store 데이터로 가서 행동의 이벤트에 인기 이벤트로 이동을 해볼게요. 자, 구글 애널리틱스 여시고 그 구글 Merchandise Store 데이터로 맞춰주시고 행동의 이벤트에 인기 이벤트로 갈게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 이벤트를 봤을 때는 실시간에 이벤트 항목에서 이벤트가 들어오고 있다는 걸 봤는데, 사실은 이벤트 데이터를 계속 쌓이게 되면 이쪽 이벤트, 행동의 밑에 있는 이벤트, 여기에 이제 이 데이터들이 계속 쌓인다고 보셔야 됩니다. 실시간에 들어오고 나서, 실시간 이벤트에 보이고 나서 한 몇 시간 정도 시간 차이가 있죠. 그래서 그걸 감안하셔야 되고, 우리가 뭘 볼 거냐면 이 Contact Us라는 이벤트를 한번 볼 거예요. 이 Contact Us라고 되어 있는 이벤트는 뭐냐면 구글 Merchandise Store 하단에 있는 하단에 있는 구글 Merchandise Store 페이지 하단에 있는 그 연락처 여기죠. 계속 늘어나서 메인으로 빠져서 봐야겠네. 메인으로 가볼게요. 상품이 계속 늘어나서 다시 메인으로 이동해서 하단부에 보시면 여기 전화번호 있는 데랑 이메일 있는데, 전화번호는 모바일에서 누르면 아마 전화가 걸릴 거고, 그리고 Email us는 누르면 이런 식으로 그 이메일을 보낼 수 있는 프로그램이 팝업이 되는 식으로 해서 그걸 선택하고 이메일을 보내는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문의 같은 거죠, 문의. 이 영역에 대한 클릭 이벤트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 Contact Us 우리 한번 클릭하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Contact Us 한번 클릭하고 들어가면 이벤트 카테고리는 얘네가 Contact Us라는 이름으로 해놓은 거고, 이벤트 액션은 on-site click으로 되어 있어요. 한 번 더 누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 번 더 누르고 들어가 보시면 그 두 가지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벤트 라벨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메일 문의인 거고, 하나는 전화번호를 누른 전화 문의인 거죠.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한 번 더 구체적인 내용들을 한번 보고자고 해요. 근데 이벤트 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지금 기간을 저희 2월 1일부터 4월 26일로 지금 수정을 해줄게요. 2월 1일부터 4월 26일 이렇게 수정을 해줘서 이벤트 총 개수를 조금 늘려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총 이벤트 수가 꽤 많죠. 이메일 같은 경우에는 한 1200회 정도 발생을 한 거고, 이벤트가. 전화번호 쪽을 누른 사람은 714 정도 횟수 정도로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요거를 보면은 요 이벤트의 횟수만 보면 그래 뭐 이렇게 이런 숫자가 나올 수 있어라고 보는 건데, 우리는 조금 더 보고 싶은 게 뭐냐면 우리 보조 측정 기준을 항상 사용을 했었죠. 그래서 이런 궁금증을 한번 풀어볼 수 있을 거예요. 해당 버튼은 우리 타겟 고객들에게 적절한 클릭을 유도를 하고 있는가라는 걸 한번 보고 싶어요. 우리 해당 타겟이 몇 세부터 몇 세까지의 기본 연령을 가지고 있는데 그 사람들한테 적절하게 클릭을 받고 있는가를 한번 보고자 해요. 보조 측정 기준에 연령을 넣어서 한번 봅시다. 연령. 의미 있는 데이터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연령을 넣어서 보시면 한번 볼까요? 지금 보면 폰수의 이벤트가 가장 많은 연령대는 2534네요. 그 마찬가지로 이메일도 2534 연령대가 가장 많이 누른 걸로 볼 수가 있어요. 조금 65세 이상, 5번에 보시면 65세 이상 같은 경우에도 44회 정도 이벤트를 볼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좀 판단을 해서 이런 식으로 연령대로 좀 갈라봐서 실질적으로 이런 메뉴, 문의 메뉴를 누르는 연령대들이 어떤 연령대에 속하는지에 대한 것들도 판단을 같이 한번 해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볼까요? 또 한 가지는 우리 자주 넣어보던 성별에 대한 거를 한번 넣어서 보겠습니다. 이거는 사실은 해당 버튼의 색상이나 디자인이 클릭을 유도하기에 적절한가, 뭐 이런 우리 사이트에, 우리가 사이트가 주로 여성, 뭐 20대 타겟 여성 고객인데 클릭이 그 버튼으로 잘 유도되고 있는가, 뭐 이런 것 데이터를 확인해 볼 때 사용을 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보조 측정 기준에 성별을 넣어서 한번 다시 봅시다. 성별을 넣어서 보면 이메일 같은 경우에는 남자 쪽이 한 280이 나오고 그리고 여성 쪽이 female이 한 272 거의 균등하게 나오네요. 크게 차이가 없네요. 그리고 폰 같은 경우에 보시면 남자가 한 305 이벤트 수, 총 이벤트 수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자가 한 109 정도 나오네요. 그래서 이런 수치가 구글 머천다이스처럼 뭐 이렇게 툭 튀어나오고 뭔가 튀는 수치가 안 나올 수도 있고 우리 사이트에서 뭔가 특정 버튼을 볼 때 그 버튼이 단순히 이벤트의 횟수 정도로만 판단을 해보는 게 아니라 보조 측정 기준을 이용해서 뭐 연령대별로는 어떻게 갈리는지, 성별로는 어떻게 갈리는지 그런 데이터들을 계속 판단을 해보면서 이 버튼은 여자들이 많이 눌러야지, 우리 사이트 주요 고객인 여성들이 많이 눌러야지 되는 버튼인데 여성 고객들한테는 주로 클릭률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가 않는다라는 판단이 있으면 뭐 버튼의 색상을 바꾸던 버튼의 디자인을 바꾸던 위치를 바꾸던 하는 실험들 같은 것들을 통해서 클릭률을 좀 끌어들일 수 있는 형태가 되어야겠죠. 만약에 우리 사이트가 장바구니에 담기가 굉장히 중요한 버튼이라고 생각이 된다 그러면 그 버튼을 측정했을 때 그 버튼의 단순한 측정 횟수뿐만 아니라 보조 측정 기준을 이용해서 실제로 그게 우리가 원하는 잠재 고객들의 그 행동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잘 이해하고 진행을 하고 있는가. 그게 아니면 내가 보기에, 우리 판매자 입장에서 내가 보기에 이 버튼이나 버튼의 위치나 색깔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내 생각에만 맞게 되어 있는 건 아닌가라는 것들을 항상 고려해서 데이터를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또 한 가지 더 볼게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어디에서 온 사람들이 주로 버튼을 누르는가를 보려 그러면 우리가 획득 보고서에서 많이 걸어봤던 소스 매체를 걸어보면 되겠죠. 소스 매체. 소스 매체를 한번 걸어볼게요. 보조 측정 기준에 소스 매체. 보시면은 뭐 구글 Merchandise Store야 계속 말씀드리지만 다이렉트로 온 인원수가 굉장히 많아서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그 밑에 구글 CPC로 온 사람들이 이메일로 많이 문의를 하는구나 라는 거. 왜 이메일보다 왜 폰보다 이메일로 많이 문의를 하지? 이메일이 편해서 그런가? 이메일이 앞에 있어서 그런가? 뭐 그런 것들을 계속 좀 판단을 해 봐야겠죠. 그래서 데이터를 그렇게 좀 뜯어봐야 되고, 한 가지 더 보시면 우리가 이런 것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방문 페이지를 한번 봅시다. 어떤 페이지로 온 사람들이, 처음에 도착한 사람들이 이메일로 문의를 많이 하는지 폰으로 문의를 하는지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방문 페이지를 보조 측정 기준에 걸어서 방문 페이지로 한번 봐볼게요. 방문 페이지로 봤더니 홈으로 온 사람이 압도적으로 이메일이 많긴 해요. 그리고 폰도 봤더니 폰은 홈으로 온 사람보다는 적지만 약 한 10%, 이벤트 수의 한 10%가 구글 redesign drinkware 유튜브 EO 캡 뭐 보틀 블랙 이 제품으로 오네요. 이 제품 페이지로 들어온 사람이 폰으로 문의를 굉장히 많이 하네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 봅시다. 뭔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클릭해서 이거는 팝업이 안 뜨네요. 팝업이 안 뜨네요. 유튜브 drinkware. 저는 아마 Shop by YouTube라서 들어가 볼게요. 유튜브 보는데 아마 요건 것 같아요. 요 제품 까만 뭐 보틀 요건 것 같아요. 그래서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 봐서 Add to Cart View Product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왜 사람들이 들어와서 전화로 많이 물어볼까? 제품 상세가 부족해서일까? 제품 상세 내용이 부족해서일까?
또는 어떤 제품, 뭐 이 제품을 고르는 데 있는 중요한 요소인 제품의 어떤 디테일한 이미지 컷이 더 부족해서일까? 아니면 이 제품 경우에는 단체 구매가 많은데 단체 구매에 대한 옵션 할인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없어서 그럴까라는 것들을 계속 좀 고려를 해 봐야 되는 거겠죠. 어찌됐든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제품 페이지로 랜딩이 떨어져서 들어오는 사람들은, 도착 페이지가 이 페이지인 사람들은 어쨌든 전화로 문의를 많이 한다라는 거죠. 그 밑에 보면은 유튜브 카테고리로 들어오는 사람, 3번에 보면 유튜브 카테고리로 들어온 사람, 브랜드의 유튜브 제품 쪽으로 들어오는 사람들도 전화로 많이 문의를 해요. 그 밑에 봤더니 이메일 5번에 이메일도 동일한 페이지, 브랜드의 유튜브 페이지, 어떤 페이지냐면 이 Shop by Brand에서 이 유튜브 카테고리 1로 들어온 사람들은 전화 문의나 이메일 문의를 많이 해요. 왜 그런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겠죠. 재고가 없다거나 제품 수가 적다거나 뭐 전체적으로 상품 디테일 컷이나 사이즈에 대한 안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적은지에 대한 것들을 계속 관심을 갖고 살펴봐야겠죠. 그래서 그 원인을 계속 클릭 이벤트를 가지고 클릭 횟수를 가지고 추적해 봐야겠죠. 유튜브 브랜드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관종인가? 계속 뭔가 되게 그 구두 커뮤니케이션이나 개인 문의를 선호하는 사람인가? 뭐에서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가설을 가지고 이 클릭 데이터를 가지고 한번 분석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한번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 그 contact us, 우리가 얘기했던 이 contact us, 이 밑에 부분을 클릭한 사람의 어떤 행동에 대한 특징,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을 조금 더 파보기 위해서는 세그먼트를 활용을 하면 되겠죠. 세그먼트. 세그먼트 한번 간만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그먼트. 이벤트를 한 사람의 세그먼트. 이벤트를 한 사람의 세그먼트. 그래서 새 세그먼트 눌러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새 세그먼트. 새 세그먼트. 그 다음에 조건으로 가겠습니다. 조건. 조건. 조건에서 지금 거래 아이디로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서 뭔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이벤트로 눌러볼게요. 이벤트로 눌렀더니 카테고리, 액션, 라벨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이벤트 우리 카테고리가 contact us 쪽을 문의한 사람이니까 이벤트 카테고리 누르시고 클릭해 보시면 떠야겠죠. 그렇죠? Contact us랑 enhanced e-commerce 두 가지가 뜨죠. 그래서 contact us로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조회를 해봤더니 기간 중에 contact us를 쪽을 이메일이던 폰이던 클릭한 사람이 828명 사용자 수 기준으로 나오네요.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세그먼트를 문의 고객 이렇게 할게요. 문의 고객. 그래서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장. 자, 문의 고객으로 저장을 해서 이제 이 사람들에 대한 행동 흐름을 본다든가, 세그먼트를 꽂았으니까 이제 보이겠죠. 행동 흐름으로 가서 본다든가 획득에 가서 보고서를 본다든가 하는 형태로 데이터들을 분석을 해 볼 수가 있겠죠. 문의 고객의 행동 흐름을 보니까 유튜브 또는 구글 카테고리로 간 사람이 다른 브랜드보다는 안드로이드나 이쪽보다는 훨씬 더 많긴 하네요. 이 브랜드에 대한 관심도가 훨씬 더 높아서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일 수가 있겠죠. 저는 여기가 지금 브랜드로 맞춰져 있습니다. 지금 이쪽이. 그러니까 브랜드만 나오죠. 이쪽 브랜드 카테고리로 나오죠. 그리고 획득에 가서 전체 트래픽의 소스 매체를 눌러서 아까 우리 소스 매체 붙여서 보긴 했었죠. 그런 식으로 보조 측정 기준을 붙여서 볼 수도 있지만 아예 세그먼트를 만들어서 이 버튼을 누른 사람, 이 버튼을 누른 사람들은 어디서 오고 전환이 어디서 많이 되고 뭐 이런 것들, 그리고 행동 데이터, 뭐 동작은 어떤지에 대한 것들, 뭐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해 볼 수가 있겠죠. 다이렉트로 온 사람은 세션당 페이지 수가 굉장히 높은 편이긴 하네요. 한 11.86 정도, 11.86. 다른 데들이 뭐 구글 CPC로 온 사람들이 페이지 수가 3페이지인 거에 반해서 그런 것들의 데이터들을 뜯어보고 이게 왜 그럴지에 대한 데이터들, 그 이유에 대한 부분을 계속 좀 고민을 해 보셔야 돼요. 추천도 한번 볼까요? 뭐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추천도 어느 링크를 타고 들어온 사람들, 어느 추천 채널을 타고 들어온 사람들이 딱히 나오는 건 없는데 메일 googleplex.com 여기 숫자 적네요. 1밖에 안 되네요. 1. 1밖에 안 되네요. 그래서 요걸 갖다가 뭘 판단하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보고 한번 판단을 이런 식으로 세그먼트를 걸어서 특정 버튼을 누른 사람에 대한 것들을 세그먼트를 걸어서 데이터를 조금 더 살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단순히 우리가 이벤트를 잡았다 그래서 그 이벤트를 가지고 숫자만 보고 많이 이거는 몇 회 눌리는구나.
몇 회 눌리는구나. 그런 숫자만 볼 게 아니라 계속 연관을 해서 보조 측정 기준도 걸고 세그먼트로 만들어서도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살펴보면서 그 이유에 대한 것들, 왜 이런 패턴, 이런 숫자 패턴에 대한 행동들을 보일까? 왜 이건 클릭 안 하지? 왜 이건 더 클릭하지? 왜 특정 채널에서 들어온 사람들은 이 버튼을 더 클릭하지? 그렇다면 조금 더 클릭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것들은 디자인적 요소를 바꿔야 될지 위치를 바꿔야 될지 뭐 그런 것들에 대한 고민들이 계속 필요한 겁니다. 그렇게 좀 데이터를 추가로 보셔야 되는 이슈가 있고요. 그리고 클릭 이벤트를 따로 집에서 다른 걸로 한번 잡아보신 분들은 있나요? 물론 있겠지만 얘기는 안 하겠죠. 알고 있습니다. 이제 나중에 클릭 이벤트를 배우셔서 여러분들 사이트에 클릭 이벤트를 측정하러 들어가면 처음부터 턱 막히던가 아니면은 잘 안 돼요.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샘플을 하나 보겠습니다. 샘플을. 우리가 저번에 했던 방식으로 특정 사이트의 버튼 클릭을 한번 추적하는 거를 한번 가정을 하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저랑은 아무 상관없는 이 사이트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사이트로 들어가 볼게요. 제가 그 단톡에 링크는 드렸어요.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직접 해볼 수는 없겠지만 우리가 조금 볼게요. 우리가 지금 이 캠페인 페이지를 만들어서 이 각각의 인플루언서들한테 영상을 제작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이벤트, 우리 사이트 캠페인 페이지에다가 이 사람들, 이 인플루언서들 상세 페이지로 가는 View More라는 버튼을 달았어요. 그래서 View More 버튼을 누르면 해당 인플루언서의 채널에 있는 영상으로 이렇게 딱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궁금한 거는 사람들이 들어와서 각 인플루언서 중에 어떤 사람의 View More를 더 많이 누르는지가 궁금해요. 그러면 아, 우리 다음에 할 때 이 인플루언서를 좀 더 중점적으로 활용을 해야겠다라는 계획을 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뭐부터 해야 되나요? 뭐부터 할까요, 여러분? 우리가 할 때 이 버튼이 어떤 값인지 이 버튼의 이름을 알아야 된다 그랬죠. 이 버튼의 이름 View More. 그래서 오른쪽 우클릭하신 다음에 검사 눌러볼게요. 검사.
검사 누르면 우리가 했던 대로 뿅 하면 이런 식으로 class name이 나오겠죠. Class name이 뭘로 되어 있나요? btn underbar more로 되어 있어요. 근데 하나 확인하셔야 되는 건 여기에 지금 view more 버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총 여섯 개가 있어요. 여섯 개. 우리가 측정하고자 하는 버튼은 이 버튼이에요. 제일 위에 있는 view more 버튼, 이 버튼이에요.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이 밑에 있는 view more 버튼에도 우클릭한 다음에 검사를 해볼게요. 검사. 검사. 아이고. 아이고. 잠시만요. 버튼에 클릭이 돼야 되는데, 아이고, 넘어가 버렸네. 버튼에 클릭이 돼야 되는데, 찍어보면 뭐가 문제냐면, 이 view more 버튼의 이름이 전부 다 BT의 클래스 이름이 btn more로 돼 있어요. 전부 다. 이 용호수도 그렇고 나머지 것도 전부 다 찍어보면 똑같이 btn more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전에 했던 방식, 구글 태그 매니저에서 그 측정하던 전에 했던 class name을 가지고 class name이 btn more야 라고 이렇게 우리가 구글 태그 매니저에다 입력을 하면 얘 클릭한 것도 counting되고 얘 클릭한 것도 counting되고 이 안에 있는 btn more라는 버튼이 6개가 있으니까 그거 클릭한 것까지 다 클릭 카운트를 잡게 돼요. 그래서 하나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우리가 결국에는 그 버튼만의 고유한 값으로 trigger에서 여기서 우리 세팅했었죠. click class equal 뭐 btn more 뭐 이렇게 세팅을 하겠죠. 근데 이렇게 세팅하면 전부 다 다 잡힌다 그랬죠. 그래서 그럴 때는 요 밑에 있는 지금 보이시나요? 우리 click class 클릭 변수 값 중에 click element도 있었고 click ID도 있고 click target도 있고 click text도 있고, 근데 click text 이번에 안 되겠죠. 클릭해야 되는 클릭하는 텍스트가 전부 다 view more이기 때문에 click text는 할 수가 없어요. 이 버튼이 가지는 고유한 값을 측정하게 하려면 click URL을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Click URL. 그리고 값은 뭐 넣어줘야 되죠? 여기서 보시면 요 URL 링크 값 요걸 넣어줘야 되죠. 요걸 넣어줘야 이 해당 버튼 하나에 해당하는 것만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 사이트 가서 나중에 해보시면 클래스 값이 없는 케이스도 있고 뭐 이상한 값들이 쭉 이상하게 들어가 있는 케이스들이 있어요. 그럴 때마다 이제 떠올리셔야 되는 게 아, 클릭 변수 값 중에 어떤 요소가 고유값이겠구나. 뭐 클릭 테스트가 그 페이지에서 굉장히 고유값일 수도 있고 안 되면 클릭 URL이 고유값일 수도 있고 그런 걸 선택하셔가지고 거기에 맞는 값을 입력하셔야 된다는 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특정 버튼 찾으실 때 크게 무리는 없을 겁니다. 근데 보통은 이 클래스 값이라는 게 뭐예요? 클래스 값? 클래스 값은 디자인 CSS에서 디자인 값을 미리 BTN more라는 버튼 그 디자인은 색깔은 이걸 쓰고 크기는 얼마고 이걸 미리 규정해 놓은 값을 그냥 쉽게 땡겨다가 쓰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디자인이 다 똑같죠? 디자인이 이런 식으로 클래스만 코딩할 때 클래스만 딱 지정해주면 디자인이 이렇게 세팅이 다 되는 거예요. 이 클래스는 이미 저 위에서 규정을 해놨기 때문에. 그래서 가보시면 클래스 값 같은 경우에는 겹치는 케이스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클래스 값만 가지고 물론 뭐 버튼이 하나만 있다, 그 페이지에 딱 view more 딱 하나만 있다 그러면 크게 상관없어요. 근데 우리가 실제로 가서 하는 사이트들은 대부분 버튼이 여러 개 있거나 또는 뭐 클래스 값을 하나를 뭐 선언을 해놓고 여기에 그냥 다 땡겨서 이렇게 클래스를 다 넣어서 코딩을 쉽게 하는 방식으로 많이 지정이 돼 있어서 그거를 좀 참고를 해 주시면 됩니다. 나중에 이제 그 직접 사이트에다가 한번 코딩 그 버튼 링크 추적하는 걸 해보시면은 이게 어떤 얘기인지 조금 더 상세적으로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기억하셔야 될 건 클릭을 잡을 수 있는 클릭 변수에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인가요? 둘, 넷, 여섯, 뭐 6개 정도가 있는데 여기에서 내가 잡을 수 있는 고유값을 기준으로 잡아서 입력을 해야지 그 버튼만 잡을 수 있다라는 것까지만 정확하게 기억을 해주시면은 나중에 추적하실 때 아마 크게 무리는 없으실 것 같아요. 그것만 좀 기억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저번 주.